안녕하세요. 히어링허브 잠실센터 원장 소연호 청능사입니다. 저희 전국에 있는 히어링허브 전 지점 원장님들이 다 모여가지고 뭐 청각적이나 보청기적으로 이제 특이 케이스들 스터디 때문에 다 모이기로 하셨어요. 이제 곧 출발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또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으면은 다 같이 한번 정리해서 공유드리겠습니다.
저희는 단순히 그런 기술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 고객의 보청기를 통해서 잘 듣게 해주는 것도 있지만 고객의 마음을 열어주는 그런 게 우리의 기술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.
지금 저희 전국에 있는 히어링허브 원장님들이 전체 다 도착을 하셔가지고 지금 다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나중에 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